구월 이십칠일 김포 한강신도시 내 장기초등학교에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전통문화 공연이 열렸습니다. 이번 행사는 학부모회 조례 제정 첫 해를 맞아 학부모회 주관으로 이루어진 행사의 의미보다 발전된 교육 소비 주체로서의 역할을 더욱 강조한 조직으로 전통문화 행사를 기획하고 개최하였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행사는 민족 고유의 전통문화를 되살리고 온 가족이 다 함께 즐기고 참여하는 공연 문화를 만들어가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학교가 교육뿐만 아니라 지역 예술, 문화의 공간으로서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지의 실험의 무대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행사는 뜻있는 예술인들이 재능 기부를 함으로써 이루어진 공연이었습니다. 장기초 학부모회 한혜경 회장은 앞으로도 보다 특성화된 사업 전개를 위해 노력하여 교육 발전의 다변화에 이바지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지엔엔 뉴스였습니다.